어, 차가워, 씨.
자, 야, 내 갈 때까지 내 위에서 보는 거 첨벙첨벙 해야 돼.
아, 가면 쟤 먼저 잰 다음에.
내가 먼저 된 다음에. 자, 위에서 보냐면 저쪽, 저쪽으로 와. 이제, 이제 저쪽으로 와.
오.
그래서 첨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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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 하고. 응, 첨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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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 해봐.
야, 이것도
야, 너무 돌이 큰 거 아니냐?
아니, 크기 크다, 잉? 크기 커.
하나.
자, 야, 야, 얘가 하면 돼. 얘가 하면 돼, 돼.
야, 어,
아,
더, 어, 더, 더.
돌도
힘이 세긴 세다, 이거.
어, 응, 자, 그렇지.
아, 이- 이것까지 막 위에 딴 것도 막 들어버려.
응, 첨벙첨벙 하고, 첨벙첨벙 하고.
아, 아, 어.
오케이.
아, 딴 것도 들어. 막 작은 것도.
들어,
야, 이거 뭐 들어갔어.
어, 오우, 됐지? 됐지, 들어간다.
어마어마한 거 들어갔을 거야, 아마. 제대로 됐어?
몇 마리야?
없어, 씨, 다시 한번 해. 다시.
이게 말이 되는 얘기야.
야, 그래.
여기 돌 아니야, 없, 없다는 얘기야, 이 정도.
야, 도, 저쪽 들어가. 한 번 더. 아, 아니야, 도, 도, 도리 약해, 도리 약해.
어, 더 들어, 더 들어.
첨벙첨벙 해. 첨벙첨벙 해. 하나, 둘. 저 무조건 첨벙첨벙. 그렇지. 응.
돼.
첨벙첨벙.
이 정도면 돼.
그렇지. 자, 이래도 안 나오면 죽여버려. 야, 있잖아.
오, 있다!
꼭지, 꼭지, 꼭지.
오, 꺽지, 꺽지!
제대로 안 돼.
꼭지.
야, 꺽지, 꺽지.
근데 야, 나 이거 쪽대질 하는 거 보니까 씨, 이렇게 안 해도 잘 들어가더라, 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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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 들어서 이거 꼭, 꼭지 찍어, 빨리.
야, 꺽지다.
아니야, 핸드폰을 들어서 이거 찍으라고, 이 상태로. 핸드폰 들어봐.
야, 이거 꺽지다.
알았어, 봐, 내가 보여줄게.
응. 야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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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 있어.
크다, 커. 야, 어째 저 꼭지 해. 오, 야, 진짜 잘생겼다, 야.
진짜 때깔.